네, 여러분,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 또 세계적인 투자 전문가 워런 버핏, 또 아마존의 어, 제프 베이조스, 페이스북의 마크 저커버그, 구글의 래리 페이지, 이런 사람들 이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니까 누구 생각이 나요? 이런 사람들은 특징이 뭘까요? 바로 유대인이라고 하는 거죠. 저는 오늘 어, 이 유대인의 그 경제교육, 네, 금융 이해력을 우리 자녀들에게 어떻게 키우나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세계 곳곳에서 유대인들은요, 금융, 아이티, 영화, 언론, 의료, 법률, 컨설팅 모든 분야에서 막대한 영향력을 끼치는 세계적인 민족이 되었죠. 네, 이들은 성경과 탈무드를 통해서 믿음 전달하고 또 하브루타 교육 등 서로 짝을 지어서 질문하고 논쟁하면서 다음 세대를 교육하는데 아주 유명합니다. 그런데 탈무드에 보면 유대인들은 이렇게 가르치고 있죠. 어린 자녀에게 장사를 가르치지 않는 것은 자녀를 도둑으로 키우는 것이다. 이렇게 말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셈에 빠르고 그리고 이익을 어떻게 내야 하는지를 어린 자녀에게 가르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만큼 어려서부터 이 돈에 대한 긍정적인 관점을 가르치는 거죠. 그리고 돈의 노예가 아니고 돈의 주인으로 사는 법을 가르치려고 부모 세대가 많이 노력하는 그런 민족입니다. 유대인이 돈을 버는 목적은요, 오로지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쓰는 것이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자신의 민족과 공동체, 그리고 남을 위해서 헌신하기 위해서 돈을 벌고, 그리고 수입의 삼분의 일은 기부금으로 아주 준비할 수 있도록 지혜롭게 금융교육을 합니다. 이들은요, 어려서부터 아주 숫자에 민감하게 가르치죠. 그리고 이 숫자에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가르칩니다. 타당한 이유 없이 용돈을 마구 주지 않죠. 아이가 작성한 용돈 기입장 보면서요, 이런 물가의 오르내림이라든지 지출 내역을 함께 보면서 어, 대화하고, 또 계획과 또 현재의 실제의 차이가 내가 계획한 것과, 한 것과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도 또 함께 부모 세대와 이야기하는 그런 끊임없이 의견을 나누고 어, 토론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는 유대인의 가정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돈을 어, 타부시하고 금지시키고, 아, 애들은 아직 몰라도 돼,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예, 함께 마음을 열고 돈의 중요성, 돈을 어떻게 지켜야 하고 돈의 흐름에 민감하게 하고, 네, 이런 것들이 얼마나 그 지혜로움인지, 우리 인생을 어, 책임져야 할 지혜로운 성품인지를 가르치는, 그래서 정말 지혜롭게 어, 이 금융에 대해서 가르치는 이런 그 부모들은 정말 그 돈으로부터 자유롭고 그리고 미래를 어, 부유하게 살아가는 자녀 세대를 만들어내는 원동력이 됩니다. 뭐 매일매일 아이들하고 비가 오면은 왜 채소값이 오를까? 왜 네가 입는 이 바지는 작년보다 얼마나 올랐을까? 우리 가정은 왜 빵값으로 더 많은 돈을 지불해야 될까? 뭐 이런 이야기들, 뭐 이렇게 그 주변에서 있는 이야기들을 주고받는 것, 이런 것들 굉장히 아이들에게 돈을 가르치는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유대인의 금융교육을 얘기하다 보니까 이 성년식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죠. 유대인들은요, 아이들이 십삼 세가 되면 아주 성년식을 아주 성대하게 해준다는 거 여러분 익히 들어오셨죠? 마치 바르미츠바, 바트미츠바로 불리는 이런 성년의식을 치르는데요. 많은 친척들과 부모 세대, 가족들이 잔치를 여는 거죠. 그리고 참석한 사람들은 아이들을 위해서 축의금을 갖고 온다는 거죠. 그런데 이 축의금이 뭐 애들에게 준다고, 준다고 해서 이렇게 적은 돈이 아니고 아주 큰 돈을 주는 거예요. 평균 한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그만큼의 돈들이 한 아이가 성년식을 치를 때 모여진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이것들을 모아서 그 아이가 열여덟 살 이후 정말 독립할 나이가 됐을 때 창업을 하거나 또 무엇인가 어, 투자를 하거나 또 새로운 기회를 자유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시작한 종잣돈이 되게 한다는 거죠. 네, 어, 오늘 그 지혜롭게 아이들에게 이 금융을 가르치는 것, 이 경제 개념을 가르쳐 주는 것이 아이들의 미래를 어떻게 열어주느냐 하는 이런 이야기들을 함께 나눠봤습니다.